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시각장애대학생회라는 비영리 법인의 회장으로 지금 있고,
네. 다음을 어떻게 풀어가 볼 수 있을지 좀 예, 말씀을 듣고 싶었거든요. 여름부터 겨울까지 도대체 어떤 공백이 있었는가?
이제 우리 어떡하지? 인스타그램 사무실 방문에 실패한 뒤 며칠이 지나고 스터디룸에 나란히 앉아있는 윤호와 현진.
안녕하세요. 저는 배현진이라고 합니다. 한국시각장애대학생회라는 비영리 법인의 회장으로 지금 있고, 장애 대학생들의 권익 옹호와 정보 교류를 목적으로 이제 구성된 단체이고, 그에 맞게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부터 그러면 회장 하신 거예요?
삼월부터 활동을 시작했고요. 네, 첫 활동이 이제 코로나와 이제 겹쳐가지고, 네네, 이게 일이 없을 것 같으면서도 많았는데, <laughs> 그 대학 그 온라인 강의 하다 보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활동을 했었고요.
아, 삼월이면 또 그러네. 네. 음,
문화 행사나 편의시설 개선 이런 활동도 같이 했었고, 뭐 다양한 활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쩌다가 오늘 저희가 만나게까지 <laughs> 됐는지 얘기를 드리면, 어, 주짓수 뭔지 아시나요 혹시?
네. 네네네.
어, 뭐, 나 뭔데 감사해. <laughs> 아무튼
주짓수 진심인 사람.
지난 이야기.
저는 주짓수에 진심인 사람인데 그 승급한 소식을 제가 스토리에 올렸는데 친구로부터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시각장애인들이 볼 수 없어, 인스타그램에 연락을 해보자. 시간이 더 지났는데 연락이 없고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본 것도 다 실패가 됐고, 그러면 일단 무작정 한번 가보자. 아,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해? 아예 올라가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카드를 얻었다. 현재 페이스북 코리아에서는 요청하신 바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자, 두고 봐라 페이스북.
결론, 못 들어갔습니다.
빌딩 일 층부터 입구컷 당해가지고 제가 뭔가 제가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다. 이제 어 그러면은 좀 여러 사람의 연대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구해보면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뵙자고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저도 나름 이제 대학생회에서 이제 인스타를 하는 사- 학생들을 많이 물어보니까 실제 대체 텍스트 만드는 게 맞고 사용하는 학생들도 꽤 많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좀 에스엔에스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상황이기도 하고.
음, 뭔가 만남이 또 어려운 때다 보니까 에스엔에스의 역할 같은 게 충- 분명히 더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저도 들더라고요.
그쵸. 네네. 요즘 막 수업이든 과제든 다 에스엔에스를 많이 활용하기도 하고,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이동하는 측면에서도 남들보다 이제 시간이나 일정 짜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니까 에스엔에스 더 많이 활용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음, 음, 어.
아시겠습니까? 인스타그램.
혹시 그럼 평소에 그 핸드폰 같은 거 하실 때는 뭐 많이 하세요?
네. 자산 관리나 주식 같은 것 좀 하고,
어, 오, 주식 하시는 분이 지금 이 시간을 인터뷰에 써주시다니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또 스포츠 보는 거 좋아해서 야구나 축구, 농구 이런 거 보는 것도 좋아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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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혹시 해외 축구도 보세요?
네네. 네네, 봐요.
어, 어디 팬이세요?
저는 또 <laughs> 어쩔
토트넘. 토트넘. 전 첼시 팬입니다.
음,
토막상시 두 팀 나란히 이번 시즌 삽질 중.
음,
영화 같은 것도 보고. 네.
아,
넷플릭스가 참 좋더라고요. <laughs> 그 화면 해설 방송 같은 것도 올라와 있어요.
아, 네.
그 화면에 이제 설명해주는 해설 방송도 있고, 밑에 자막을 이제 음성으로 들으면서 볼 수도 있고.
음, 인터넷 상의 콘텐츠나 서비스 등은 어떻게 보통 사용을 많이 하시나요?
네네. 스크린 리더라고 하는 그 컴퓨터 화면을 읽어주는 그 프로그램이나
네네.
현재 택 우당탕 프렌즈 구독자 예순아홉 명 구독 버튼.
이제 스마트폰에 있는 음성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우당탕 프렌즈 구독자 예순아홉 명. 업로드한 동영상 이 화 세로줄 인스타그램 결국 찾아갔습니다.
많이들 이제 인터넷을 하든, 근데 이게 사용하다 보면 아시, 아시겠지만 이제 사진이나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에 있어 이제 접근이 힘들고 사용 못할 정도로 이제 접근성이 떨어지는 앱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앱이 좀 정해져 있다.
음,
사용하기 좋은 거면 이제 외국에서 만든 앱들 있잖아요.
아, 아, 나, 어,
구글 종류나 유튜브, 넷플릭스, 페이스북도 좋은 편이고.
어, 그런 기능이 있어요? 뭐냐면은 그 이미지 파일을 해석을 해가지고 알려준다는 거야.
페이스북.
이미지 속 텍스트 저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페이스북이 대체 텍스트가 달려서 나오더라고요. 그 사진 같은 데 이제 그 글이 있으면은 그걸 읽어주더라고요.
네. 포스트를 올린 사용자가 별도로 어떤 사진입니다라고 대체 텍스트를 달지 않아 놔도 자동으로 읽어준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네. 얼마 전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대체 텍스트 없는 사진으로 한번 실험해봤습니다.
사진, 사람 한 명 이상, 문구, 우당탕 프렌즈 니 인스타그램 무작정 무자저 방문하고 이것 받아왔습니다.
조동서 십사, 삼십오 미 등록 상표 기호 인스타그램 결국 찾아갔습니다. 우당탕 프렌즈 조회수 일 회 칠 분.
내 이미지일 수 있음. 버튼.
그런 얘기를 또 들으니까 인스타그램도 그거 그냥 그거를 그 스토리 기능에 넣으면 될 것 같다는 헛말못의 생각이거든요. <laughs> 어려운가?
페이스북도 얼마 전에 됐는데 <laughs> 곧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음, 말씀을 듣다 보니까 되게 막막했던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지금 배제적인 어떤 콘텐츠나 서비스들이 개선될 수 있는 약간 메커니즘 같은 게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순서들이 그 프로세스뿐만 아니라 말씀해 주셨던 프로그램 같은 거 들으면서 아예 기술이라는 것이 지금 없는 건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심지어 페이스북에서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뭔가 페이스북 코리아 갔을 때는 진짜 막막했거든요.
정말 막막했던 그때의 윤호.
저희도 막 다른데 막 전화해서 좀 약속 잡으라고 많이 거절당하고.
<laughs> 다음을 어떻게 풀어가 볼 수 있을지 좀 예, 말씀을 듣고 싶었거든요.
음, 시각장애인 분들 중에서 접근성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이제 네이버와 카카오톡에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만나서 좀 자원을 구하면 어떨지, 접근성 쪽으로 좀 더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고 계속 이제 페이스북 두들겨야죠.
<laughs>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한시대회에서도 같이 할 수 있으면 또 의미가 있겠다.
음,
왜냐면 에스엔에스 대학생들 많이 쓰니까.
의견을 모으고 뭐 그런 거 있어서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럼 혹시 그 말씀해주신 분들하고도 그 연락이 닿으시나요?
찾아보면 연락이 닿지 않을까.
어, <laughs> 다리를 놔주실 수 있으신지.
아, 네네네. 그거는 한번 제가 아마
감사합니다.
작당 모의 성공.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같은 게?
네, 오늘 인터뷰 참여할 수 있어서 저도 되게 감사했고
<laughs> 너무, 너무 정리 멘트 하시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했고 네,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계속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네네. 다음.
오예.
육 개월 뒤 각자의 방에서 줌 회의를 준비하는 윤호와 보민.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요.
네, 오랜만이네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윤호가 일단 오늘 우리가 왜 이렇게 줌에서 모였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여름부터 겨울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가? 왜 분명 <laughs> 에피소드 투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반팔을 입고 다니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중심으로 좀 심경을 나누고 우리의 포부를 이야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보는 자리입니다.
반팔이 긴팔이 되기까지.
저희가 마, 마지막으로 활동을 했던 게 한국시각장애인 그 대학생연합회 배현진님 인터뷰 한 거였고, 그러고 나서 지금 겨울까지 활동을 못했잖아요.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별일이 없었는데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뭐 별일이 없어서 별일이 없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그냥 별일이 없었다. 다만 특이사항이 있다면 일 화 영상 보면은 번역 도와주고 인터뷰해준 홍차라는 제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야기해준 방법이 인스타그램에 좀 꼼수로 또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을 그 친구가 하나 알려준 거예요.
너 링크드인으로 한번 그 페이스북 일하는 사람한테 연락을 하는 게 어때?
링크인이 뭐야? 그, 그 친구가 이야기해준 게 뭐냐면 링크드인이라는 구직 플랫폼? 그런 데에 보면은 그런 사람들 연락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코리아 이런 쪽으로 좀 찾아보니까 한 분이 딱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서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근데 세 번 보냈는데 세 번 다 씹힘. 네 번 보내도 네 번 씹힐 것 같아서 안 보냈어요. 왜냐면은 읽고 싶더라고요. 읽씹 당했거든요.
윤호의 읽씹 스토리.
채팅을 보냈는데 구구절절. 근데 처음엔 안 읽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바쁘시겠지. 그리고 이미 취직을 했으니까 부임구직 그게 안 들어갈 것 같다, 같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기다려보자 하는데 어느 날 봤는데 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상에 곧 답이 오겠지? 하고 하루, 이틀, 삼 일 지났는데 답이 안 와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아직도 답이 없어가지고 또 보냈는데 그 뒤로도 또 보냈는데 그냥 또 보내기만 했어요. 없더라고요, 답이.
아무튼 그래요. 그거는 좀 가망이 없어 보여요.
슬프네요. 개인으로선 또 할 수 있는 게 페이스북 카드 받기밖에 없다는 방, 방증이네요.
당신도 받을 수 있다. 페이스북 카드. 그리고 보민의 사죄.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은 것은 저의 탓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laughs> 제가 그 하반기에 일이 막 몰리면서 영상 편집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저의 그런 어떤 태업으로 일이 진행되지 않은 것도 있어서
변명, 끝, 편집, 시작. 앞으로 이렇게 해보자.
페이스북 코리아 본사 갔다 온 것을 기점으로 그냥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이 정도라는 걸 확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지점을 좀 타겟팅 해야 되고 또 어떤 방식을 좀 선례로 삼아서 좀 활동해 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작업이 필요한 것 같고, 웹 접근성 관련해서도 사례가 너무 다양하고 그리고 플랫폼별로도 케이스가 너무 좀 다양하더라고요. 개별적인 플랫폼마다의 특수성이 있다는 거고 그것이 고려된 좀 방법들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 다양한 활동 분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것과 관련된 노하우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그리고 이제 그분을 통해서, 그분을 포함해서 또 다른 많이 연대할 수 있는 단위들을 만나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좀 축적이 되면 그때는 그 저번에 페이스북 코리아 갔을 때는 그냥 한 명만 쫄래쫄래 갔다면 이번에는 캠페인이 됐든 아니면 또 다른 방식이 됐든 어쨌든 인스타그램의 이 메시지의 중요함을 꽤 힘있게 보여줄 수 있는 방식을 좀 고안해서 표출을 해야겠다, 전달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같은 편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사실 근데 내가 같은 편을 모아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던 사람들의 그 무리 안에 조금씩 소속되는, 아, 함께 하고자 한 발 한 발 그 내부로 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그런 어떤 연대자의 어, 역할을 충실하게 그리고 좀 적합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많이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준 말이 엄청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이 분야의 뉴비에서 성장하는 느낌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좀 알아가는, 포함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
어, 오늘은 간단히 여름부터 겨울까지 도대체 어떤 공백이 있었는가 좀 청문회가 진행이 되었고요. 별일은 없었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과고, 앞으로 이제 많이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가깝게는 인터뷰하는 컨텐츠들이 아마 많이 있을 것 같고, 우리도 인터뷰를 많이 진행하면서 어디를 좀 정밀하게 타겟팅해야 되는지 좀 배우고 고민하면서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이 메시지를 넣고 압력을 넣을 수 있는 단계로까지 좀 발전을 도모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와 구독과 좋아요와 후원 환영. To be continue. 이거 관련해서 계속 저희 협을 한번 맞춰봐요.
네네.
저는 인스, 이거 인터뷰 한 번으로 현진님을 놓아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잘못 고르신 것 같아요. <laughs> 잘못된 사람을.
<laughs> 계속 많이 힘을 합쳐봐요. 좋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영상 올라간 걸 보고 대체 텍스트에 대해서 알게 된 친구들도 있고, 좀 되게 고마웠던 게 자기 옛날에 올렸던 게시물들에 다 대체 텍스트를 달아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것이 또 하나의 좀 장점과 메리트가 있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laughs> 끝.
<laughs>